일단은 오늘 싱가포르를 떠나고 말레이시아를 가기 위해서는 먼저 뭘 해야 되냐? 친구를 만나야 돼요. 친구가 그래도 조호바루까지 데려다 준다, 아니 같이 가자 해갖고 말레이시아 조호바루에서 딴 데를 갈 예정입니다. 일단 여기는 싱가포르 저 위쪽이에요. 여기서 15분 정도 가면은 이게 말레이시아 immigration이 있다 하네요. 버스로 국경을 넘어가는 거는 저도 이번이 처음이라 뭔가 많이 떨리네요. 와, 줄이 길다.
엄청. 그래서 우리 다행이다.
버스로 내리면은 말레이시아 immigration을 가야 합니다.
네, 싱가포르 immigration.
아, 싱가포르 immigration이야? 왜?
여기 싱가포르 immigration 하고 또 해야 돼.
너 immigration 또 해야 돼? 와, immigration 두 번 해야 돼? 말레이시아 왔다고 환영해주네. 뭔가 싱가포르랑 느낌이 확실히 다른데?
응.
Hello.
Hello.
아, 못 읽어.
순사?
춘프라?
어, 对，两个人，我要먹어?
코리아?
아, 야, 코리아.
<laughs>
바쿠테.
他吃了，哦，这把开放。
都是两人份加金针菇倒闭而已啦。
对。
아, 족발. 아, 이게 족발이야, 족발?
족발은 말고 돼지 갈비.
아, 돼지갈비? 바쿠테. 이게 바쿠테야?
어.
음식이 약간 갈비찜 같은 느낌입니다. 이거는 약간 두부튀김이고, 이 국물 밑에 돼지고기가 있어요. 약간 그냥 갈비찜 맛 같아, 갈비찜. 이게 한국 음식 갈비찜 맛, 그런 그냥 그 느낌이야.
어때?
그 순대, 한국에 순대 먹으면 간이 있거든. 아, 딱 그 간 맛이네. 아, 싱가포르에도 이런 음식이 있어?
있어. 근데 후추 많이 뿌리는 거.
그런. 싱가포르 바쿠테는 맛 베이스를 후추로 하고, 여기 말레이시아 바쿠테는 맛을 그러니까 약초로 간을 한다 하네요. 이게 원화로 따지면은 18,000원 정도 나왔습니다. 둘이 배부르게 먹고도 18,000원. 나쁘지 않네요. 아, 여기야? 나 저기 터미널에서 이제 쿠알라룸푸르 가는 걸 타야 됩니다. 그래, 조이, Goodbye.
연락할게. 안녕. 빠이빠이. 안녕. 파이팅.
안녕. 아, 이제 진짜 혼자입니다. 이제 저를 뭐 도와줄 사람도 없고.
락킨 센트럴. 화장실 이용하려는데 못 가게, 왜 이용 못해 막는 거예요. 그래서 그러니까 왜 막냐 얘기했는데 여기는 화장실 이용하면 화장실 fee를 내야 된대요. 살면서 이런 적이 없었으니까 잘 몰랐었는데, 그래서 말레이시아에서는 화장실 가려면 돈 내야 되나 봐요. 여차여차 빨리 급하게 돈을 바꿔왔습니다. How much is cent? 싱가포르 떠나니까 갑자기 쉽지 않네요. 얼마였지? 30, 30. 1링깃이 300원인가? 한 번 화장실 이용하는데 100원인가? 100원. 8시인데 7시까지 오라 했으니까 한 40분 남았네. 40분. 그냥 밖에서 기다려야 되나? 뭐야? Barbershop. 머리나 한번 잘라볼까? 일단 한번 들어가 보자. Hello.
Yes.
How much is men's cut?
15.
15. 15 ringgit?
Yes.
Is it only cash?
Okay. Yes.
여행할 때 불안한 이유는 돈이 없어서야. 일단 돈을 뽑으러 가자. Damn. 와. Can I try this hair color? 일단 한번 케빈 더브라이너 어떻게 한번 가보자. 너무 즉흥으로 했냐? 이게 버스 시간 한 40분 남았다고.
Okay.
Yeah, I like it. What's here?
Just straight from here. Another four shop have salon can wash.
It's okay. It's okay.
Yes.
Thank you. Have a good day.
Okay, welcome.
괜찮아, 어차피 좀 짧게 잘려 했으니까. 아, 아까 다른 미용실 여기 말하는 거구나. 여기 머리 감겨준다고. 나 안전하게 던킨이나 하나 먹자. 이럴 때 그냥 체인점이 최고지. Okay, can I get one black forest? 4, 3, 1200원? 나쁘지 않네. 플랫폼 41. 일단 이거 프린터 해주는데 2링깃 달라네요. 2링깃. 2링깃 얼마야? 600원. Yeah, here. Then where should I go? Go there? Yeah, yellow line. Okay, thank you. 일단 시간이 됐으니까 이제 버스를 가보자. Where? This?
Follow, follow, follow the
아, fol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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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ollow. 아, 여기 이거랑 똑같잖아요. Yeah, it's here? 4A. 4A. 일단 다행히 올라가는 버스 안전하게 탔습니다. 아. Thank you. 이야. 저는 아까 전에 말레이시아 좀 건물이 안 좋다 막 그렇게 얘기하던 게 맞나 싶을 정도로 여기 쿠알라룸푸르 미쳤습니다. 말레이시아 조호바루에서 쿠알라룸푸르까지 오는데 딱 5시간 걸립니다. 차 타고. 그래도 고속버스라서 좀 편하게 왔네요. 약간 건물은 좀 클래식하게 되어 있네. Thank you.
You have already booking?
Yeah, I already booking here. From Agoda. Okay, thank you. 야, 근데 이 정도면 관 아니냐? 누가 주먹으로 이렇게 부셔놨는데? 이런 게 또 여행의 묘미 아니겠어.
야, 저 마음 같아요. 바로 딴 데 가고 싶다. 씨. 일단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